자, 요즘 농지법 위반 때문에 경찰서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경찰서에 출두하고 검찰에 출두 명령을 받는 분들이 좀 생기고 있는데요. 자, 너무 쫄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요, 경찰에서 불렀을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준비해 가야 될 사항 딱 두 가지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세종에도 검찰 출두 명령을 받은 분이 전화가 왔어요. 그분이 지금 이 양곡리 토지 한 백 평 정도를 샀는데요. 알고 보니까 여섯 명이 산 거더라고요. 공유 지분으로 여섯 필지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다행히 계획관리 토지고 이렇게 도로가 나 있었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팔릴 수 있는 땅이긴 합니다. 어쨌든 그런데 여섯 명이서 백 평을 샀기 때문에 일 인당 한 열여덟 평 이 정도 산 건데요. 지금 투기지역 내에 공유로 산 땅들은 전부 다 전수조사 대상입니다. 그리고 최근 오 년 안에 산 땅들도 전수조사 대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는 분들은 준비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다행히 블루베리 나무를 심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경찰서에 가보니까 블루베리 심은 게 뭔 농사냐 이렇게 막 얘기를 해가지고 어떻게 대답할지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도로가 이렇게 났잖아요. 이 도로가 난 건 불법 전용 아니냐 이렇게 해가지고 농지법 위반했다 이렇게 신고가 당한 거죠. 그래서 신고를 당했을 경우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꼭 알고 가야 될 것, 위법을 했기 때문에 그 위법 사항을 알고 가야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농지법을 참고하면서 두 가지만큼은 꼭 알고 가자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 조에 보면요, 농지는 농업 생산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소유 이용돼야 하며 투기의 대상이 돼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 기획부동산에 당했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기획부동산에 당했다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내가 돈을 벌려고 이 농지를 샀다, 투기했다 이런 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아, 농사를 지으려고 샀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아, 난 농사를 지으려고 샀는데 아파서 못 지었다, 아니면 취업 때문에 못 지었다, 농사를 막상 지으려고 했는데 엄두가 못 나서 못했다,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획부동산에 당했다 이런 얘기는 금물입니다. 혹시나 기획부동산에서 당하고 샀더라도 기획부동산에서 당했다라는 얘기는 하지 마세요. 어차피 그건 끝난 일이잖아요. 어, 어차피 끝난 일이고 누가 보상해 주지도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라에서 봤을 때 이렇게 기획부동산한테 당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까요? 안타까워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라라는 데는 세금을 걷어서 우리나라 재정에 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세금, 벌금도 수익원입니다. 최대한 수익을 내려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을 탁 바꾸셔야 돼요. 어차피 끝난 일이니까 앞으로 이 농지법 위반으로 세금 안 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는 농사를 지으려고 했다 이런 것을 머리에 딱 첫 번째로 몸과 마음에 장착을 딱 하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블루베리 나무를 심었는데 경찰서에서 그게 무슨 농사냐 이렇게 얘기하실 때 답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농지법 이 조죠. 자, 농지란 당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를 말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을 농지에 심는 그 자체가 농사인 거예요. 농사의 범위를 정확하게 알고 가시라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농사는 무엇인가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목초, 종묘, 인삼, 약초, 잔디 및 조림용 묘목. 조경용 나무를 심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뭐다? 농사를 짓는 거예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조경나무 심었다 해가지고 농지법 위반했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나 조경나무 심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고요. 과수뽕나무 유실수, 그 밖에 생육기간이 이 년 이상인 식물, 이거죠. 그래서 과실수를 심는 것도 농사예요. 그러니까 전혀 주눅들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조경, 관상용 수목과 묘목, 이것도 뭐다? 농사다. 벼농사만 농사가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농사를 지었는데 잘 지을 수도 있고 못 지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초보자니까 실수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농사 지었는데 망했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조 농지의 범위, 그 농지에 내가 일, 이, 삼 번을 하면은 농사를 한 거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조경나무를 심었다, 과실나무를 심었다, 이게 뭐다? 농사다. 이렇게 두 번째 확실하게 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요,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농사를 안 지은 경우에는 그 농사를 안 지은 거에 대한 어떤 벌금이 나오겠죠. 보통 이제 농지법 위반 같은 경우 오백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을 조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걸렸으면 우리나라를 위해서 좀 봉사한다 이런 편한 마음으로 그냥 내야 되겠죠. <laughs> 별 수 있겠습니까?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나는 농사를 지으려고 농지를 샀다. 그리고 아, 농사의 범위가 이거구나 라는 걸 두 가지만큼은 꼭 알고 경찰서나 검찰이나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안타깝지만 이미 벌어진 일이니까요. 자, 앞으로도요, 농지법을 좀 디테일하게, 그리고 우리 실생활에서 농지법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계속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법도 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이 악법은 개정해 나가야 되겠죠. 이런 개정에 여러분도 적극 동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국민청원에 꼭 낼 테니까요. 그때 많은 분들이 동참하셔야만이 관심을 갖잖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